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키프레임이라는 그러한 작업을 통해서 액자의 색상에 변경을 주는 그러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수업했던 모정 다 열어놓으시고요. 가장 아래에 있는 액자를 먼저 선택해 주세요. 자, 가장 아래에 있는 이 액자를 클릭하고 여기 키프레임이라는 단추를 클릭해 봅니다. 자, 키프레임 클릭하면은 이렇게 화면에 키프레임이라고 나왔는데 우선 왼쪽에서 수정 형상 앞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세요. 그래서 수정 형상을 먼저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 형상을 열어놓으면 우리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색상 조정에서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 색상 조정에서 색조의 변화를 주는 그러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보기 좋게 이 색조를 조금 위쪽으로 올려놓고 그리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물론 이 오른쪽에 미리 보기에 있는 곳에서 시간을 지정해 주셔도 되지만, 자, 여기 보면 왼쪽에 보면 여기에 타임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30, 1분 2프레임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사이에 눈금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이 눈금선을 클릭해서 정확한 숫자가 아니어도 우리가 그냥 아, 화면에 이러한 변화를 줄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색조가 선택된 상태로 여기 있는 키프레임을 클릭하면 여기에 프레임이 하나 들어가요. 키프레임이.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숫자 100 대신에 여러분들 75 쓰고 엔터를 한번 쳐줍니다. 색조 값에서죠. 자, 이렇게 색조에서 키프레임을 하나 0프레임에다 집어넣고 값을, 색조 값을 75 쓰고 엔터 치는 거예요. 자, 제가 미리 보기 창을 아래다 갖다 놨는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자, 여기 제 화면이 <laughs> 넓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30이 한 이 정도 있는데 저는 여기 30이 이렇게 넓게 갔어요. 왜냐하면 이 미리 보기 창을 따로 분리를 시켜서 화면이 넓어졌는데, 자, 여기 10초 정도를 한번 여기 시간 표시 막대가 갈 수 있도록 10초에 클릭을 해서, 자, 여기에 시간 표시 막대가 갈 수 있도록 한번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10초를 클릭해 놓고, 자, 왼쪽에 있는 색조 위에 있는 마커, 예, 키프레임을 하나 여기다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키프레임을 추가해 주고 여기 75 값을 그대로 두겠습니다. 키프레임만 추가시켜 줄게요. 자, 저도 이렇게 키프레임을 추가시켜 줘서 두 개의 키프레임이 생겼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노란색이 유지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여기 시간 표시 돼 있는 곳에서 20초 정도 되는 곳을 클릭해 봅니다. 20초. 자, 20초 되는 곳 클릭해서 시간 표시 마커가 이쪽에 이동을 하면 이 색조 위에 있는 마커를 한번 클릭해 주세요. 마커를 클릭하고 여기에 숫자를 75 대신에 21 정도 써주겠습니다. 자, 20프레임 정도 클릭하고 마커를 하나 추가하고, 자, 여기를 20, 21 쓰고 엔터 쳐주면 색깔이 다른 색으로 변한 게 보여요. 자, 여러분들 제가 미리 보기 창을 이렇게 분리시켜서 그런데 두 눈금 정도, 또 두 눈금 정도, 그냥 두 눈금 정도 편하게 해서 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색상 변화를 바로 보여드리려고 이 미리 보기 창을 아래다 갖다 놨어요. 자, 이제 30프레임 정도 되는 곳에다 클릭을 하고 색조 바로 위에 있는 키프레임 추가를 한번 누르는 거죠. 그리고 여기 숫자를 136 이렇게 한번 써줘 보겠습니다. 136 쓰고 엔터 한번 쳐주세요.
마커 추가하고 숫자를 136 엔터 치고 그러면은 이런 색으로 바뀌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간 표시 막대를 옮겨놓고 그 다음에 키프레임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여기 숫자를 여러분들이 뭐 숫자를 제가 얼마 해주세요 그러면은 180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180 엔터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냥 다음 프레임 정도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프레임을 이동시켜 놓고 여기에서 키프레임을 추가합니다. 키프레임을 추가하고 여기다 굳이 숫자를 넣지 않아도 여기 있는 바를 드래그해서 오른쪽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색상의 변화를 보시고 색깔을 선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색상의 변화를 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같이 75라는 숫자를 줬어요. 이 키프레임에서는 우리가 그 키프레임 추가, 이전 키프레임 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키프레임 추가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키프레임을 추가하고 여기 숫자 값을 바꿔줘야 되는데 여기 있는 숫자랑 여기 있는 숫자랑 같은 값을 준다는 거는 그 색깔을 유지하겠다는 얘기고, 자, 여기에다가 75를 주고 여기까지 21 값을 줬을 때, 자, 여기는 75를 줬죠. 그리고 여기도 75를 줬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21이란 값은 줬는데 75에서 75로 가는 거는 나는 같은 색상을 유지하겠다 그런 얘기고요. 75에서 21로 가는 거는 여기서 갑자기 색깔이 바뀌는 게 아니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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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바뀌어서 이 21이라는 색상 값을 가진 색으로 액자가 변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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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가서 또 이 색깔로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제가 이제 이걸 해놓고 일정 값을 지난 곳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키프레임을 추가하고 그 다음에 이 바를 움직여서 색깔을 다른 색으로 지정해주고 해서 이렇게 꼭 굳이 가깝게 지정할 필요 없이 넓게 넓게 지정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색깔을 다른 색으로 한번 이렇게 바꿔주고요. 자, 또 일정한 간격 내가 이동을 해서 색조 위에 있는 키프레임 추가하고 그 다음에 색상 값을 또 바꿔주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키프레임을 이 시간 표시 막대로 옮겨주고 그 다음에 키프레임 추가하고, 키프레임이 여기에 추가됐으면 색조 값을 옮겨서 또 다른 색으로 바꿔주고 이런 작업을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전체 프레임이 끝나기 조금 전에, 자, 여기 보면 전체 프레임이 끝나기 조금 전에 시간 표시 막대를 갖다 놓겠습니다. 전체 프레임이 끝나기 조금 전에 시간 표시 막대를 갖다 놓고, 자, 여기 있는 색조 위에 있는 키프레임을 한번 클릭하고 여기를 원래 색깔이었던 75로 바꿔줘서 처음 시작색이 자연스럽게 시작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한번 바꿔주세요. 자, 키프레임을 반드시 추가해 놓고 여기를 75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그럼 처음에 시작한 노란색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동영상 클릭하고 미리 보기 창에서 동영상 클릭하고 정지 버튼 눌러서 0프레임으로 시간 표시 막대를 옮긴 다음에 그 다음에 플레이 버튼 한번 누르면, 자, 이렇게 일정한 시간 동안은 노란색 테두리가 유지되다가 점점 점점 바뀌어서 우리가 10초 동안은 여러 가지 색으로 테두리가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 그리고 점점 점점 색깔이 바뀌면서 우리가 줬던 색상 값으로 테두리가 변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액자를 하나 집어넣어 놓고 액자의 색깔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바뀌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바뀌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바뀌는 그러한 액자 효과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줘봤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셨으면은 여기 있는 저장 단추 한번 눌러주세요. 저장 단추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하고 이 작업을 이제 제작하고 나서 프로젝트 자료 압축하는 법과 그리고 우리 밴드에 올리는 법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